검찰개혁은 지금까지 검찰의 과오를 씻고 국민에게 신뢰받는 검찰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께 당부드립니다. 제왕적 대통령의 시대가 수명을 다한 것처럼 국민 위에 군림하던 검찰 시대도 종식돼야 할 것입니다. 검찰이 똑바로 서도록 기소 수사권의 분리 등 과감한 검찰 개혁에 나서야 합니다.
미디어오늘.
윤석열 당선인의 검찰총장 시절 함께 손발을 맞추며 사실상 검찰개혁을 막아섰던 이 검사들이 인수위에 속속 합류하고 있습니다. 차기 정부 검찰 정책의 밑그림을 설계할 인사들을 뼛속까지 검찰주의자로 채우고 있어서 걱정이 큽니다. 더구나 윤 당선인의 검찰 공약 대부분이 검찰 권력을 더욱 비대하게 만드는 것들이어서 국민의 여망으로 힘겹게 쌓아올린 검찰 개혁의 성과가 물거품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깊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검찰개혁을 후퇴시키지 않도록 우리 당은 검찰개혁의 고삐를 단단히 죄겠습니다. 검찰개혁의 핵심은 결국 권한의 분산과 제도적 견제를 위한 기소권, 수사권의 엄격한 분리입니다. 검찰개혁은 지금까지 검찰의 과오를 씻고 국민에게 신뢰받는 검찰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께 당부드립니다. 제왕적 대통령의 시대가 수명을 다한 것처럼 국민 위에 군림하던 검찰 시대도 종식돼야 할 것입니다. 검찰이 똑바로 서도록 기소 수사권의 분리 등 과감한 검찰 개혁에 나서야 합니다. 저희 민주당은 새 정부 출범 이전까지 검찰 개혁을 완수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청와대 이전에만 급급하던 윤석열 당선인이 이 차 추경 편성을 공식화했습니다. 늦었지만 환영합니다. 코로나 피해 극복부터 챙기겠다고 했던 본인의 약속을 이 주 동안 방치했던 점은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만 늦게나마 우리 당의 이 차 추경 제안을 수용한 점은 다행이다 생각합니다. 이 년 넘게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하루하루가 고비이고 또 일 분 일 초가 다급합니다. 여야가 추경의 뜻을 모은 만큼 오늘이라도 당장 관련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방역 조치에 따른 피해를 신속하고 또 온전하게 보상할 수 있도록 추경 규모와 재원 조달 등의 논의를 속도감 있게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추경과 함께 코로나 피해 극복과 관련한 여야의 유사한 공약 역시 하루빨리 정책화해야 될 것입니다. 온전한 손실보상을 위한 소상공인 지원법 개정, 또 임대료 부담 경감을 위한 상가 임대차 보호법 개정은 물론이고 한국형 피피피 고정비 상환 감면 대출 제도의 도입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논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을 위한 일에 여와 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민생의 고통을 더는 일이라면 민주당은 어떤 어려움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의 단비를 내리고 경제 회복에 숨통을 틔우는 민생국회 실현을 위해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